삼각형 ABC의 밑변의 길이가 4이고 넓이가 4이므로 높이가 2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점 A의 좌표는 0,2이고 C는 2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2차 함수가 마이너스 1,0, 3,0을 지나므로 y는 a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3과 같이 쓸 수 있고 x는 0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3a는 2이므로 a는 마이너스 3분의 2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은 x는 1을 대입한 값과 같으므로 a 곱하기 2 곱하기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a는 3분의 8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주어진 2차 방정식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이므로 a가 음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y절편이 양수이므로 y절편 a 더하기 4가 0보다 큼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2차 방정식의 축 x는 a분의 a 플러스 1이 y축보다 오른쪽에 있으므로 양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a는 음수이므로 a 플러스 1 또한 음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를 만족하는 a의 범위는 마이너스 4 초과 마이너스 1 미만이므로 정수 a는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로 두 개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주어진 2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알파, 베타라고 했을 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알파 플러스 베타는 a, 알파 베타는 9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의미하는 것이 두 점 사이의 거리이므로 알파 마이너스 베타 제곱은 a제곱 빼기 36은 64이므로 a제곱은 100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a는 양수이므로 a는 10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주어진 2차 함수와 직선이 접하므로 이항하여 정리했을 때 x제곱 더하기 a-bx 빼기 b-2제곱이 완전제곱식이 되어야 합니다. 이때 마이너스 b-2제곱은 항상 0 이하이므로 주어진 식은 x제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a-b는 마이너스 b-2제곱은 0이므로 a는 2, b는 2, 따라서 a 플러스 b는 4임을 알 수 있습니다. 2차 함수와 직선을 연립하면 x제곱 더하기 a-2x 더하기 b-3입니다.
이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2 플러스 루트 2이고 AB가 유리수이므로 2차 방정식의 계수가 모두 유리수여서 2 마이너스 루트 2를 또 다른 한 근으로 가짐을 알 수 있고, 이 2차 방정식은 x-2제곱 빼기 2는 x제곱 빼기 4x 더하기 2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, b는 5이므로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은 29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주어진 2차 함수를 마이너스 2로 묶으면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2차 함수 fx는 x는 a에서 최대값 2a제곱 더하기 8a 더하기 3을 가집니다. 이를 다시 2로 묶어주면 ga는 a는 마이너스 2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5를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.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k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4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A는 2보다 크므로 주어진 2차 함수는 x는 2에서 최소값 k-4는 1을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k는 5입니다. 2차 함수의 최대값이 10이므로 x-2제곱 더하기 1은 10을 풀면 x-2의 제곱은 9. 이때 x는 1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x는 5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a는 5이므로 a 더하기 k는 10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조건 나는 2차 함수 fx가 x는 2에서 최대값을 가짐을 뜻합니다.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를 다음과 같다고 했을 때 2차 함수 fx는 x는 2의 대칭인 2차 함수입니다. 이때 gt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. 함수 gt의 최대값이 3이므로 f3은 3임을 알 수 있습니다. 2차 함수 fx가 f0은 0이므로 f4는 0이고 따라서 fx를 kx 4, x-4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X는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k는 3이므로 k는 마이너스 1, 즉 fx는 마이너스 x, x-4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f1은 3이고 g1의 값은 f-1의 값과 같으므로 마이너스 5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f1 빼기 g1은 8임을 알 수 있습니다.
선분 BQ의 길이를 x라고 할 때 선분 PQ의 길이도 x가 됩니다. 또한 선분 PR의 중점을 M이라고 할 때 선분 PM의 길이는 2루트 2-x, 선분 PA의 길이는 4-루트 2x가 되게 됩니다. 삼각형 ABC의 넓이는 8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사각형 PQCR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삼각형 PBQ 더하기 삼각형 PAR의 넓이가 최소가 되어야 하며, 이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면 2분의 1 x제곱 더하기 2분의 1 4-루트 2x의 제곱입니다. 이를 x에 대해 정리하면 2분의 3 x제곱 빼기 4루트 2x 더하기 8이고, 이를 x에 대한 완전제곱식꼴로 변형하면 2분의 3 x 빼기 3분의 4 루트 2의 완전제곱 더하기 3분의 8이므로 x는 3분의 4 루트 2일 때 두 삼각형의 넓이는 3분의 8로 최소이고, 이때 사각형 PQCR의 넓이는 8 빼기 3분의 8은 3분의 16으로 최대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주어진 이차함수가 마이너스 2,0과 5,0을 지나므로 fx를 a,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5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b는 마이너스 3a, c는 마이너스 10a이고 a는 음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. 기역에서 a와 b의 부호가 다르므로 a, b는 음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니은은 f2의 값인데 f2의 값은 양수이므로 4a 더하기 2b 더하기 c가 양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. 함수 fx는 0,c를 지남을 알고 있습니다. 이때 함수 fx의 대칭축이 x는 2분의 3이므로 0,c를 2분의 3에 대칭한 3,c 또한 fx가 지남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, 니은, 디귿입니다. 두 이차함수와 직선 y는 mx 플러스 n을 각각 연립하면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두 그래프가 접하려면 판별식이 0이어야 하므로 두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써보면 다음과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판별식을 모두 마이너스 4n에 대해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.
이때 m에 관해 식을 정리하면 2m제곱은 16이므로 m제곱은 8, 문제의 조건에서 m은 양수이므로 m은 2루트 2임을 알 수 있습니다. M은 2루트 2를 다시 위의 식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4n은 마이너스 8 더하기 16루트 2이므로 n은 2 마이너스 4루트 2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m-n 더하기 2는 2루트 2 빼기 2 더하기 4루트 2 더하기 2는 6루트 2임을 알 수 있습니다. 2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의 x좌표는 x제곱 더하기 kx 마이너스 2는 0의 두 근과 같습니다. 이때 두 근의 절대값의 비가 1대 2이고 음수인 근이 절대값이 더 크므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1과 마이너스 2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 마이너스 k는 1 마이너스 2이므로 k는 1임을 알 수 있습니다. 2차 함수 fx가 x는 3에서 최대값을 가지므로 fx는 ax-3의 제곱 더하기 b라고 쓸 수 있고 이때 a의 부호는 음수입니다. 이때 f-1은 0이고 f6은 7이므로 2를 대입하면 f-1은 16a 더하기 b는 0, f6은 9a 더하기 b는 7이므로 a는 마이너스 1, b는 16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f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16이므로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7임을 알 수 있습니다. 2차 함수 fx와 y는 2x 플러스 a를 연립하면 x제곱 빼기 4x 더하기 a 마이너스 7은 0이고 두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날 때 판별식은 0이 되어야 하므로 a 마이너스 7은 4, 즉 a는 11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주어진 2차 함수는 x는 4분의 a에서 최대값 8분의 a제곱 더하기 5를 갖고 x는 마이너스 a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3a제곱 더하기 5를 갖습니다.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 10-8분의 23a제곱은 마이너스 13이므로 a제곱은 8이고 a는 양수이므로 2루트 2입니다. P는 2차 함수 위의 점이므로 b는 a제곱 마이너스 3a 더하기 2입니다.
점 P는 점 A에서 점 C까지 움직이므로 A의 범위는 0 이상 2 이하입니다. 3a 더하기 2b 더하기 1을 A에 대해 정리하면 2a제곱 빼기 3a 더하기 5입니다. 주어진 범위에서 이 식은 a는 4분의 3일 때 최소값 8분의 31을, a는 2일 때 최대값 7을 갖습니다. 따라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는 7 빼기 8분의 31은 8분의 25입니다. 이차함수 fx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gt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그릴 수 있습니다. Fx는 5를 만족시키는 x의 해는 x는 0, x는 3분의 2이므로 y는 5를 위의 그림에 그렸을 때 gt는 5를 만족하는 t의 값은 마이너스 1 또는 3분의 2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실수 t의 값의 합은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. 정가를 3만 더하기 1000x1 이라고 할 때 1일 판매량은 60-2x개가 됩니다. 하루의 이익은 정가에서 원가를 뺀 2만 더하기 1000x 곱하기 판매량의 개수인 60-2x입니다. 상수를 앞으로 묶어서 2000 곱하기 20 더하기 x, 30 빼기 x가 최대가 되어야 하므로 이 2차 방정식은 x가 5일 때 최대가 됩니다. 따라서 정가는 35,000원으로 해야 이익이 최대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삼각형 ABC와 ACD는 높이가 같으므로 밑변인 AB 대 CD의 길이비가 1대 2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B의 x좌표를 알파라고 했을 때 C의 x좌표는 2알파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A의 x좌표는 마이너스 알파이므로 대각선 AC의 길이 6루트 5는 루트 3알파의 제곱 더하기 3알파 제곱의 제곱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양변을 제곱하면 180은 9알파 제곱 더하기 9알파 4승이므로 알파 4승 더하기 알파 제곱은 20. 이를 이항하여 인수분해하면 알파 제곱 더하기 5 알파 제곱 빼기 4는 0이므로 알파는 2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사다리꼴 ABCD의 높이 3알파 제곱은 12임을 알 수 있습니다.
점 A의 좌표를 A, B라고 하면 사각형 ABCD가 정사각형이 되려면 점 C의 좌표는 B, A가 됩니다. 이때 점 A와 점 C는 각각 두 함수 위의 점이므로 A는 B제곱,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제곱 더하기 1이 되게 됩니다. A는 B제곱을 아래식에 대입한 후 아래식을 전개하면 다음과 같은 식을 얻게 됩니다. 2를 이항한 후 B는 0이 아니므로 양변을 B로 나눠주면 B세제곱 빼기 2b 더하기 1은 0을 얻습니다. 마찬가지로 B는 1이 될 수 없으므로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다시 b-1로 나누어주면 b제곱 더하기 b-1은 0이 됩니다. 이때 b는 양수이므로 b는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이고 이를 a는 b제곱에 다시 대입하면 a의 값은 2분의 3 마이너스 루트 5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인 b-a는 루트 5 마이너스 2이므로 정사각형의 넓이는 루트 5 마이너스 2의 제곱인 9 마이너스 4 루트 5임을 알 수 있습니다.